여러분, 여러분들께서는 지금부터 우리 집 근처에는 절대로 존재하지 않는 밥집 그리고 삼겹살집을 보게 되실 겁니다. 진짜 살다 살다 저 역시도 이런 식당은 처음이고 앞으로도 이런 식당은 나오기 힘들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의 식당은 그냥 미쳤다는 표현이 가장 잘 어울리는 곳이니까 살찌는 음식 좋아하시고 세상에 이런 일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식당, 오늘의 삼겹살집은 이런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나 평소에 밥 하나만 주문해도 서비스를 챙겨주는 그런 식당을 좋아한다. 하지만 그 서비스가 한두 가지가 아닌 열 가지도 아닌 수십 가지 반찬에다가 에이스 반찬까지 포함된 그런 서비스였으면 좋겠다. 거기다 이건 좀 양심 없는 소리이긴 한데 밥값도 저렴하면 좋겠고 이왕이면 퀄리티마저도 뛰어나면 좋겠다. 거기다 요즘 단백질 섭취가 부족한 관계로 삼겹살도 막창도 최저가에다가 국내산이면 좋겠고, 아무튼 평소에 기적을 좋아하시고 미스터리 현상 같은 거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께 오늘의 식당 추천드리겠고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영상은 보다 자세한 영상이면 좋겠다 싶어서 하루가 아닌 며칠 시일을 두고 이틀에 걸쳐 점심밥 그리고 저녁밥을 나눠 촬영을 했고요. 점심은 백반 메뉴, 저녁은 삼겹살로 타임라인을 두고 차례대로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렇게 찾아온 오늘의 식당은 대구에서 가장 미친 가성비라고 불리는 식당, 대구 남구 대명동에 위치한 현아네라는 곳이고요. 시간 없으니까 그냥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마 실내입니다. 실내는 보시다시피 이렇습니다. 웨이팅도 있고 손님은 엄청 많습니다. 참고로 지금 보시는 이 날은 첫째 날 점심때 상황이었고요. 오픈 시간 전에 왔는데도 상황은 이렇습니다. 후덜덜. 메뉴판입니다. 자, 메뉴는 이렇습니다. 여긴 딱 두 가지로 구분해서 보시면 됩니다. 밥 종류와 고기 종류. 먼저 밥 종류부터 가격 한번 보십시오. 상당히 저렴하죠. 밥 마리 들어간 거 아닙니다. 한 마리가 들어가는 삼계탕과 갈비탕도 단돈 만원이고요. 대구의 명물 아니겠습니까? 돼지찌개는 일 인분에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고기류는 더 말이 안 됩니다. 국내산 한돈 삼겹살이 백이십 그램에 사천 원, 국내산 막창도 백이십 그램에 사천 원, 백 그램당 삼천삼백삼십삼 원. 와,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제가 이틀에 걸쳐 촬영한 이유입니다. 거기다 더 놀라운 건 지금부터죠. 이 식당만이 가지고 있는 필살기, 전 메뉴 일 인분만 주문하면 수십 가지 서비스 반찬은 무한리필로 먹을 수 있다는 거. 자, 지금부터 보시는 이 반찬들 전부 서비스 반찬이고요. 낮과 밤이 조금은 다르긴 한데 일단 낮 음식 먼저 보여드리고 저녁은 저녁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긴 여러가지 코너가 있습니다. 김치 코너, 젓갈 코너, 기본찬 코너, 준 에이스 반찬 코너, 그리고 찐 에이스 반찬 코너까지 해서 대략 마흔 가지 정도가 있었고요. 빠르게 중요한 반찬 위주로만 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치 코너, 김치는 총 네 가지, 깍두기, 파김치, 배추김치, 백김치까지 해서 총 네 가지의 김치가 나오고요. 기본찬 코너는 여긴 콩물과 함께 동치미 육수가 있는데 이걸 말아 먹을 수 있는 국수와 함께 국수 고명 및 각종 밑반찬들이 자리하고 있었고요. 개인적으로 가장 신기했던 코너는 바로 이 코너입니다. 젓갈 코너. 이것도 사먹으면 비싼데 여러 종류의 젓갈들이 자리하고 있더라고요. 굴젓갈, 오징어 젓갈, 낙지 젓갈, 꼴뚜기 젓갈, 창란젓. 이것도 비싼데 참기름까지 뿌려서 넣어두셨더라고요. 명란젓, 자연산 꽃게랑 갈치 속젓까지 해서 이렇게 젓갈 코너도 있었고요. 준 에이스 반찬 코너도 먹음직스럽고 깔끔하게 음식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어릴 적 이 반찬 두 개면 그냥 뭐 끝이었죠. 동그랑땡과 분홍 소시지, 도토리묵, 두부. 스무 살 시절 처음 미팅 갔던 날 여자들이 이거 주문하고 도망갔던 기억이 나네요. 소시지 야채볶음. 여러분들께서도 공감하실 텐데 가끔 죽방 맞을 때마다 이 어묵이 먹고 싶죠. 죽봉 어묵볶음. 이건 여기 왜 있노? 풀, 명태 회무침, 해파리 냉채 및 어르신 손님들께서도 많이 드시고 고기 구워 먹는 손님들을 위한 쌈 종류도 여러 종류로 있었고요. 가장 인기가 많은 코너는 단연코 이 코너였습니다. 찐 에이스 반찬 코너. 돼지찌개를 먹던 갈비탕을 먹던 고기를 구워 먹던 간에 치킨, 탕수육, 꼬마 돈가스, 짝퉁 게살튀김 그리고 생선가스까지 전부 서비스라고 합니다. 와, 이게 말이 됩니까? 한 그릇만 주문해도 이 맛난 반찬들을 마음껏 먹을 수 있다니 그저 놀라울 따름입니다. 하지만 안 먹어보고 함부로 판단할 순 없죠. 본격적으로 먹어볼 텐데 그 전에 안내사항 몇 가지만 보고 가겠습니다. 일단 여긴 뷔페가 아닙니다. 방금 보신 반찬들 사장님께서 불경기이긴 해도 손님들께서 조금이라도 만족스럽게 식사하셨으면 해서 이윤 포기하며 제공하는 서비스 음식이라고 하셨고요. 물론 남기지 않는 선에서는 당연히 무한리필이며 본인 욕심으로 인해 남은 셀프바 음식은 당연히 이건 뭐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당연히 포장 안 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선 이런 분들 없겠죠. 그렇게 저 역시 남기지 않는 선에서 이것저것 떠왔고요. 첫째 날 제가 주문한 메인 메뉴 돼지찌개 먹기 전, 와, 근데 일 인 칠천 원짜리 돼지찌개 퀄리티가 장난이 아니네요. 고기양 뭐야. 아무튼 속도 달랠 겸 기본 안주부터 먹어봤습니다. 먼저 요것도 참 많이 떠가시더라고요. 요즘같이 더운 날 먹기 좋아 보이는 메뉴이죠. 김치말이 국수부터 맛은 네, 김치말이 국수는 시원한 동치미 육수를 넣어 만들어 먹는 국수인데 요즘같이 더운 날 먹기 좋은 그런 맛이라고 해야 할까요? 식전에 가볍게 먹기 좋은 그런 맛이었고요. 바로 이어서 다음 메뉴 치킨만큼이나 인기 많았던 탕수육도 먹어봤습니다. 과연 탕수육도 맛이 좋을지 맛은
요미 요미. 음. 서비스로 나오는 탕수육이거든. 근데 민치가 들어간 탕수육이 아니고 진짜 생고기가 들어간 탕수육이야. 맛있어. 음.
네, 탕수육 저는 살짝 놀랐어요. 보통 몇몇 가성비 뷔페에서는 간고기가 들어간 냉동 탕수육도 많이 쓰잖아요. 그런데 여긴 바삭하기도 바삭하고 진짜 생고기가 들어간 탕수육이더라고요. 소스도 케찹이 들어간 옛날 탕수육 소스였는데 촬영한다고 살짝 식긴 했지만 충분히 맛난 탕수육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긴 어르신 손님들이 많았는데 어르신 손님들께서 떠가는 음식들을 보니까 젓갈류를 많이 떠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바로 따라 먹어봤습니다. 먼저 남해안의 명물 아니겠습니까? 평소 저 역시도 많이 먹는 굴젓갈부터.
자, 굴젓갈. 요미 요미.
음, 삼겹살 좋다. 와. 근데 단점이 있다, 자기야.
뭔데?
고혈압에 걸릴 것 같아.
네, 젓갈의 짭짤함은 어쩔 수 없죠. 고혈압 걸리는 맛, 그 맛에 젓갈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굴젓갈 특유의 풍미와 함께 진한 감칠맛, 거기다 밥을 부르는 짭짤함까지. 밥도둑 그 자체였고요. 명란젓은 남녀노소 누구나 다 좋아한다 아닙니까? 명란젓 역시 참기름이 발라져 있어서 짭짤 고소하니 맛나게 먹을 수 있었네요.
어우, 좋아.
그래서 기념으로 뭐 있겠습니까? 오늘도 그녀를 위해 한마디 안 할 수가 없었네요. 여보, 운전해라. 좋았습니다. 그리고 요거 요거 안 먹어볼 수가 없죠. 이번엔 치킨입니다.
자, 그리고 치킨. 치킨은 사실 이 튀김옷이 조금 두껍긴 해. 한번 먹어볼게. 그리고 바삭바삭하니 음, 괜찮다.
네, 치킨은 사실 튀김옷이 살짝 두껍긴 합니다. 그래도 바삭하기도 바삭하고 십에서 십오 분에 한 번씩 튀겨 나올 만큼 따뜻하기도 해서 충분히 괜찮았습니다. 이 모든 게 밥 종류 일 인분만 주문해도 서비스. 크, 놀랍죠? 거기다가 메인으로 주문한 돼지찌개, 이게 이 인분입니다, 여러분. 와, 역시나 놀랍죠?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더 놀랄만한 이벤트 소식도 하나 전달해드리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헤이딜러 아시죠? 헤이딜러에서 영 하나 빼기 이벤트를 실시한다고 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야?
말 그대로 영 하나 빼기 이벤트, 차값에서 영 하나를 뺀 만큼의 가격으로 차를 준다는 얘기야.
예를 들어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육천구백구십만 원짜리도 육백구십구만 원에 가져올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요즘 사고 싶어하는 차 뭐고?
벤츠.
벤츠는 무슨 빤스 살 돈도 없다. 밤토리 태우고 다니려면 현실적으로 카니발을 타야지. 오천삼백십만 원짜리 카니발도 영 하나 빼면 얼마겠노?
오백삼십일만 원.
그렇지. 영 하나 뺀 가격으로 국산차부터 벤츠, 비엠더블유까지 총 스무 대를 주는 이벤트야.
근데 너무 싼 거 아이가?
<coughs> 근데 이것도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전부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다가 육 개월 보증까지 해준대. 그리고 중요한 건 한 가지, 응모 자체가 엄청 간단해. 회원가입, 설문조사 이런 거 전혀 필요 없고 그냥 휴대폰 들고 앱 들어가서 이벤트 페이지 들어가가지고 응모하기 버튼만 누르면 끝. 제가 웬만해서는 이벤트 참여 잘 안 하는데 우리가 지금 타고 있는 엑센트도 맞지? 오늘 내일 하고 있어가지고 이번에는 해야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아빠들의 로망이죠. 카니발. 응모하기 버튼 누르면 끝. 산타 할아버지 당첨되게 해주세요. 보셨죠 여러분? 완전 간단하죠. 고정 댓글 및 이벤트 페이지 유알엘 남겨놓을 테니까 지금 당장 응모해보세요.
그리고 여러분, 이벤트는 이거 하나면 재미없겠죠? 추가로 헤이딜러에서 훈태티비 구독자만을 위해 무료 상품권 백만원 이벤트도 준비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차를 받고 싶으십니까? 이벤트 응모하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참여해야겠다.
나도.
자, 그리고 돼지찌개입니다. 맛나게 살찌게 끓고 있죠. 역시나 눈에 띄는 건 돼지고기 양입니다. 국내산 한돈인데다가 일 인분 칠천 원이면 일단은 가성비는 상당히 좋아 보이죠. 하지만 안 먹어보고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되기에 돼지찌개 맛나게 끓였고요. 돼지찌개만 먹으면 뭔가 심심할 것 같아서 다른 손님들께서 많이 먹던 또 다른 메뉴 갈비탕도 주문해 봤습니다. 갈비탕입니다. 이 갈비탕 역시 서비스 반찬을 마음껏 먹을 수 있다고 하더라도 적게 주는 것 없이 푸짐한 갈비탕이었고요. 뼈 양은 먹기 힘든 머구리뼈 같은 것도 없이 발골하기 좋은 갈비로 이렇게 총 다섯 개가 들어있었네요. 그래서 맛은 어땠냐고요? 먼저 먹어본 갈비탕 맛은 요랬습니다. 맛은
오, 한방 있는 맛인데 한방 있는 맛. 어, 한방향이 확 나네. 음. 국물은 간을 조금 해야 돼. 후추라든지 소금 간을. 음, 그래도 괜찮다.
네, 갈비탕. 저는 일단 국물부터 먹어봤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얼음 맛입니다. 한방 재료를 많이 넣고 만드셨다고 하던데 그래서 그런지 색깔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한방향이 확 나고요. 국물은 우리가 평소에 먹던 갈비탕 국물보다는 백숙의 느낌도 조금 나면서 숙주가 들어가다 보니 쌀국수의 느낌도 조금 나는데 간은 매우 삼삼한 편입니다. 평소 조금 짜게 드시는 분들은 소금 후추가 필수이지 않을까 싶긴 했네요. 그리고 갈비탕은 국물만 중요한 게 아니죠. 소중한 이 갈비가 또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소중하게 먹어본 갈비의 맛은 요렇습니다. 맛은
음, 그냥 한 방에 뜯기는데. 음,
네, 갈비는 보시다시피 아주 부드럽게 발골이 됩니다. 꽤 부드러워서 가위로 자를 필요 전혀 없이 그냥 통으로 먹어도 괜찮은 갈비였고요. 갈비 역시 한방 재료를 쓰다 보니 누린내나 냉장고 냄새 같은 것도 없는 게 괜찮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갈비찜을 한번 먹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갈비였네요.
갈비 하나 줄까? 음. 엄청 부드러워. 아껴 먹어라.
네, 그렇게 갈비탕 맛나게 먹었고요. 바로 이어 다음 타자죠. 돼지찌개도 본격적으로 먹어봤습니다. 경상도 말로 짜작하게, 표준어로는 걸쭉하게 끓여 먹는 돼지찌개이고요. 맛은 요랬습니다. 맛은
와, 진짜 진하다. 이 마늘 향과 그 돼지고기 특유의 그 진한 담백한 그런 기름맛도 같이 섞여가지고 좋네.
약간
음, 매콤하이. 살짝 국물 둥치기 같은 느낌.
애호박찌개 맛이 나는데.
애호박찌개, 어, 그렇지. 애호박찌개 맛도 나네.
네, 일단 국물은 볶음과 찌개의 중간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요? 짜진 않은데 매우 진한 국물이라 그냥 먹기보단 밥과의 조화가 좋은 그런 국물이었고요. 특히나 이 돼지찌개엔 간 마늘이 엄청나게 들어가는데 마늘 향도 아주 진하게 올라옵니다. 평소 두루치기류 좋아하시는 분들은 호불호 없이 좋아하시지 않을까 싶네요. 고기 양도 많고 고기가 많은 것뿐만 아니라 부드럽기도 부드럽고 한잔하기에도 괜찮은 찌개였고요. 그렇게 점심밥 맛나게 먹었고요. 이것만으로도 사실 컨텐츠는 만들 수 있을 것 같았지만 백 그램당 삼천삼백삼십삼 원 하는 고기류가 궁금해서 며칠 뒤 다시 찾아왔습니다.
하로마.
자, 저녁시간 셀프바입니다. 셀프바는 점심이고 저녁이고 상관없이 역시나 잘 나오더라고요. 제일 중요한 치킨도 나오고 점심때는 보지 못했던 돼지불고기도 나오고 점심, 저녁 할 거 없이 역시나 셀프바 구성은 좋았습니다. 하지만 저녁에 나오는 구성 중 몇 가지는 다르긴 하더라고요. 바로 고기 손님들을 위한 반찬들, 고기와 함께하기 좋은 몇 가지 반찬들이 추가되어 있더라고요. 우선 이렇게 풀 종류들이 점심과는 다르게 몇 가지 추가되어 있었습니다. 일 번 풀, 이 번 풀, 삼 번 풀, 그리고 예로부터 풀은 화려한 색깔의 풀일수록 조심해야 한다는 그런 말이 있죠. 사 번 풀까지 해서 풀 종류도 여러 가지 있었고요. 고기와 함께 구워 먹기 좋은 그린빈도 있고 버섯도 있었는데 이 버섯이 새송이나 느타리 같은 버섯이 아닌 표고버섯으로 있었습니다. 거기다 고기와 잘 어울리는 고추 다대기, 맹이나물, 쌈무, 합법적인 나물인 콩나물 무침까지 있었는데 이게 히든 반찬이었네요. 이건 잠시 후 소개해 드릴게요. 그렇게 고기도 본격적으로 주문해 봤습니다. 와, 메뉴판 다시 봐도 신기하네요. 일 인에 사천 원, 백 그램당 삼천삼백삼십삼 원. 그래서 기념으로 부담없이 이것저것 먹어보기로 했고요. 첫 번째 메뉴로 생삼겹부터 주문해 봤습니다. 지금 보시는 요게 생삼겹 사 인이고요. 칼집도 나있고 사 인분인데 왜 세덩이인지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 보여드리면 두께가 이렇습니다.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삼겹살 수입산 아니고요. 백 퍼센트 국내산 한돈입니다. 그렇게 같이 구워 먹을 반찬들, 함께 곁들일 반찬들, 그리고 개인 욕심으로 가져온 반찬들과 함께 삼겹살 본격적으로 구워봤습니다. 언제 들어도 아름다운 소리죠. 불판도 넓고 구워지는 고기 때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은 괜찮아 보입니다. 하지만 안 먹어보고 함부로 판단할 순 없죠. 가격이 너무 싸다 보니까 무언가가 다를 수도 있고 고기가 너무 두껍게 내어지다 보니까 질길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일단은 먹어봐야겠습니다. 그렇게 잘 익은 놈으로 하나 골라 먹어봤고요. 맛은 요렇습니다. 과연 백 그램당 삼천삼백삼십삼 원에 내어지는 삼겹살의 맛은 어떨지.
음. 와, 이거 부드럽다.
맛있어?
응, 먹어봐봐. 엄청 두꺼운데 부드러워.
네, 삼겹살 보통 백 그램당 삼천 원 돈이면 뭔가 질기거나 단점 같은 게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저도 그런 걱정을 살짝 하면서 먹었는데 맛은 다행히 부드럽습니다. 삼겹 특유의 고소한 풍미도 좋고 지방과 살코기의 비율도 좋고 그래서 그런지 고기도 오히려 굵어서 좋았고요. 반찬들과의 합도 상당히 괜찮은 생삼겹이었습니다. 특히 파절이기, 이건 셀프 바에 놓고 고기 주문하면 무쳐주시는 파절이인데 새콤달콤하니 삼겹과 잘 어울리는 반찬이었고요. 조금 독특했던 소스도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간장 소스.
여긴 이렇게 간장 소스도 같이 내어주시더라고요. 땡초와 함께 양파가 들어간 간장 소스였는데 매콤하면서도 달달 감칠하니 이 간장 소스와의 조화도 상당히 잘 어울렸네요. 그렇게 구웠을 땐 고기만큼이나 맛난 표고버섯과의 조합으로도, 오독오독 식감이 좋은 그린빈과의 조합으로도, 서부 경남 지역 삼겹살집에서 많이 먹는 고추 다대기와의 조합으로도 생삼겹 맛나게 먹었고요. 바로 이어 다음 메뉴도 먹어봤습니다. 냉삼입니다. 참고로 지금 보시는 이건 이 인분당이고요. 첫 주문은 사 인분인데 추가는 이 인분부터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원산지는 역시나 국산 한돈. 그렇게 본격적으로 구워보려는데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뭐, 뭐 하는데? 왜 집어 던지는데?
네, 고기를 아낄 줄 모르는 와이프입니다. 그렇게 냉삼 제가 대신하여 다시금 맛나게 구웠고요. 아무리 냉삼이라 하더라도 익을 동안 먹을 수 있는 음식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뭐야?
어, 김치말이국수. 고기 익을 동안 이거라도 빨리 먹고 있어야지. 잠시라도 쉬면 안 돼.
네, 가끔 대패 삼겹살은 금방 익는다고 해가지고 구울 동안 쉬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쉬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잘 익은 냉삼도 바로 이어 먹어봤고요. 맛은 요랬습니다. 맛은 네, 냉삼 아무래도 얇게 내어지기 때문에 부드러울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 냉삼이 간장 소스와는 더 잘 어울렸습니다. 생삼겹은 아무래도 두껍게 나오다 보니 소스가 겉에만 살짝 묻는 느낌인데 이 냉삼은 간장을 듬뿍 머금는다고 해야 할까요? 역시나 이 매콤 감칠한 간장 소스와 잘 어울렸습니다. 그리고 냉삼은 김치, 이 김치 종류 안 먹어볼 수가 없죠. 김치는 배추김치, 파김치, 콩나물까지 해서 구워봤고요. 가장 잘 어울렸던 조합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콩나물과의 조합. 맛은
어구. 아, 매워. 아, 뜨거워. 와, 이거 콩나물 엄청 맵다. 와, 땀난다.
네, 여러분, 여러분들께서는 콩나물 좋아하십니까? 저는 사실 고깃집 가면 김치는 구워 먹어도 콩나물은 잘 안 먹거든요. 그런데 여긴 조금 다른 게 콩나물 무침이 엄청 맵더라고요. 아무래도 삼겹살 같은 경우는 지방이 많다 보니 느끼할 수밖에 없는데 이 매운 콩나물이 그 느끼함을 씻어준다고 해야 할까요? 개인적으로 콩나물 빨로 느끼하지 않게 계속해서 먹을 수 있었네요. 그래서 기념으로 또 한잔 안 할 수가 없었고요. 바로 이어 막창도 구워봤습니다. 막창, 지금 보시는 건 이 인분이고요. 특징은 초벌로 구워서 나옵니다. 그리고 이건 일 인당 한 개씩 나오는 막장 소스인데 와이프와 이것만 먹어도 배부르겠다고 하네요. 그렇게 막창도 열심히 구워봤고요. 맛은 요랬습니다. 맛은 네, 대구하면 막창, 막창하면 대구 아니겠습니까? 막창 소스와 함께 막창 특유의 고소한 기름 맛이 참 잘 어울리는 막창이었고요. 개인적으로 막창은 숯불에 구워 먹는 걸 좋아하긴 하는데 백 그램당 삼천삼백삼십삼 원의 숯불을 찾는 건 좀 그렇죠. 네, 죄송합니다. 아무튼 이 막창 바삭하게 구워서 맛있게 먹는 방법 아시죠? 막창에 이렇게 심하게 찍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심하게 찍어 먹으면 꿀맛인 거. 그렇게 심하게 찍어 먹으면 막창을 끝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네요.
진짜 이게 무슨 일입니까? 점심은 메뉴 한 가지 일 인분만 주문해도 수십 가지 반찬이 서비스. 저녁은 고기가 일 인분에 사천 원인 것도 모자라 사 인분만 주문해도 역시나 수십 가지 반찬이 서비스. 이런 거 특징은 뭐다? 다들 아시죠? 우리 집 근처엔 절대 없다는 거. 네, 그렇게 오늘도 우리 집 근처엔 이런 곳이 없는 관계로 너무 슬픈 그런 하루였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훈태티비는 후원이 아닌 여러분들의 관심으로 만들어지고 있는 채널입니다. 구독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끝!